상해 무능한 것과 열등한 것이 있어 부수한 피와 열등한 피 타고 나는 거야 어쩔 수 없어 강자가 약자를 지배하는 것 당연한 거야 지배하는 자와 지배받는 자 타고 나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이 자리에 있다는 것 내가 지배 쥐는 집중할 수가 없어. 필요한 것들에 집중. 것들가 보고 싶은 거. 듣고 싶은 거나는지들이 늘존재해서 보지 못했어요 원한다는 다른 감각들도 알려줄 수 있어. 다른 감각은 필요없어. 난 인간의 감각 그리는 것뿐이 아니고 병에걸렸습니까 그래 맞아. 네가 알려줬잖아. 고통이 될것 같아. 들어가야겠어. 아, 예, 제가 케이에 대한 연구를 발표한 이후 키우십니다. 새로운 피가 맞습니다. 인간의 이러한 성을 극복해낼 위대한 발견이죠. 아... 이론상으론 가능합니다. 영원한 삶으로 손상된 세포를 깨끗하게 재생시키는 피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아니요 살아있는 사람에 해서 추출했습니다. 병이인자를 가진 아주 특별한 존재입니다. 궁금하신 상은 추후에 공개해 드리죠. 완성된 헬릭스 엠프를 포함해서 아직 연구가 진행 중이라서요. 지금 말씀드리기 좀 어렵겠네요. 예쁘다. 지금까지 혼자서도 잘 해봤어. 도움닫필비 없이. 그런데 왜나 아직 이걸 풀지 못할까? 오래전 사라진 의사 있지.

세상이 어수선해. 군인들이 많아졌어. 거처를 옮겨야 아니야. 여기가 가장 안전해. 제 연구를요? 물론이죠. 제 연구가 제공에 도움이 될수 있다면 기꺼이 헌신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늘 이런 기회가 오길 기다렸습니다. 제가 의사가 된이유기도 하고요. 아, 저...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c o m 준비하록록 하죠 사합합다다사합합다다 come, c 만 m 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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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t